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시편 103편 1절로 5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그 모든 은택에 감사합시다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또 하나님의 손길이 늘 함께 하심을 느끼며 감사할 수 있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성경의 말씀을 보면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어떠한 단어보다 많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어떤 성경학자가 그것을 일일이 찾았어요. 다 찾아봤더니 한 200여 개 정도, 정확하게는 한 178개 정도 이렇게 나온다고 기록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것은 그만큼 그 단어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그만큼 나오는 것은 감사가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이죠. 근데 그 감사가 나와 있는 그런 단어의 앞뒤 전후를 이렇게 살펴보면 주로 어떻게 되어 있냐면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감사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그 성경 곳곳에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 감사와 반대되는 단어가 아마 불평이 아닐까 싶은데, 이 감사와 불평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이 땅속에 숨겨 있는 것을 찾아내는 것과 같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땅속에서 감사라고 하는 열매를 찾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감사 대신에 불평을 캐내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은 금광에 가서 하루 종일 아주 금을 많이 캐고 뭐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쓸모없는 돌덩어리만 그냥 열심히 수고하면서 캐고 있는 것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 오늘 우리가 이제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드리는데 늘 여러분들 살아가면서 감사하시겠지만 오늘 특별히 또 이 감사의 계절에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편 103편의 말씀을 보면 이 다윗이 아주 귀한 말씀으로 시편 103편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 은혜를 잊지 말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송축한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노래하면서 우리가 감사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시편 기자가 특별히 감사한 것이 있어요. 이 시편 기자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감사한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사하시며 고치신다는 것이에요. 오늘 3절의 말씀 보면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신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것이죠.
우리가 이 시간 예배드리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 사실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용서받지 못하면 반드시 죽는다는 것이에요. 반드시 죽는다는 것은 뭐예요? 천국에 가지 못하는 거예요. 하늘나라에 가지 못하고 지옥에 떨어진다는 얘기지요. 근데 이 다윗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를 우리가 지었는데 그 죄를 다 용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하셨다라고 하는 뜻은요, 한 번 용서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용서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근원죄가 사함받고 용서받은 것과 아울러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은 그런 모든 자범죄라고 얘기를 하지요. 그 모든 죄를 끊임없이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86편 5절의 말씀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후하심이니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해서 사하시는 것을 즐거워하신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주 즐겁게 용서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쉽게 용서할 수 있습니까? 내가 쉽게 용서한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쉽게 용서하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용서하는 것을 즐거워하신다는 거예요. 즐거워하신다. 아주 쉽게 용서해 주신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죄 사함받은, 죄를 이미 용서받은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것. 이 다윗이 얘기하는 것, 이 용서받은 것을 너희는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것에 더 절대 잊지 아니하고 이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말씀 보니까 내 모든 병을 고친 은혜를 잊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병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우리의 육체적인 질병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신적인 고통도 있고 우리의 환경도 있고 상한 마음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실망하고 실패하고 절망하고 포기하고 고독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에게 닥칠 수 있어요. 특히 요즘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겪고 있는 게 정신적인 어떤 그런 마음의 병 이런 것들 아닙니까? 그래서 고독사도 많이 나오고 우울증 때문에 자살도 많이 하고 이러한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많이 나타나고 그러한 소식들을 우리가 가끔씩 듣는다는 것이죠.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질병을 고치셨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육체적인 질병만 고치는 의료적인 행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원래의 모습으로 고쳐서 우리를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육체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질병, 우리의 외로움, 우리의 여러 가지 것들을 다 고치신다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성경 말씀에 보면 출애굽기 15장의 말씀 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곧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셔서, 우리를 치료하셔서 완벽한 사람으로, 완전한 사람으로 회복시킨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들으시고 혹여라도 여러분 마음과 여러분의 심령에 또 여러분의 육체적인 그러한 것에 아픔을 가지고 있고 상처를 가지고 있고 또 두려움과 이런 걱정과 염려가 있다면 이 시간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치료받고 완전히 회복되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말씀의 뜻을 보면요, 이 말씀 가운데 누가 사함받고 누가 고침을 받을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하시고 고치신다는 것을 믿는 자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러한 자들이 고침받고 사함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질병과 우리의 모든 것을 고치시고 회복하시고 완전한 모습으로 다시금 새롭게 우리를 창조하실 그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사하시는 거죠. 우리를 회복시키면서 기뻐하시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본 말씀 가운데 좀 더 뒤로 넘어가면 시편 103편 14절의 말씀 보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의 체질을 아시는 거예요. 뭐 병원에 가서 의사들이 치료할 때, 뭐 한방 병원에 가서 치료할 때 보면 우리의 체질을 우리의 체질이 어떻습니다, 이렇습니다 얘기를 하면서 체질에 맞게 처방도 하고 뭐 치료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근데 너무나 이러한 분들보다 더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고치시고 치료하시는 것이에요.
요즘 뭐 의술이 굉장히 발달된 그런 우리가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아직도 원인을 찾지 못해서 어려움 당하고 있는 그런, 그래서 치료하지 못하는 질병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고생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현재쯤 겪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벌써 2년 전에 나타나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아직도 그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뭐 치료한다든지 뭐 치료법이 있다든지 뭐 이렇게 아직도 정확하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우리의 체질을 너무나 잘 아시고 우리의 생각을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과거도 아시고 우리의 현재의 모습도 아시고 아울러서 우리의 내일의 모습, 우리 미래의 모습까지 너무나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것에 다 맞추어서 우리를 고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나가는 것이에요. 그럼 우리가 새로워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는 귀한 모습으로 달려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것에 우리가 감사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알지 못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그러한 모습으로 지금까지 인도해 오신 줄로 믿습니다. 2022년에 그렇게 오신 거예요. 계속해 오신 것이에요. 지금까지. 앞으로도 그렇게 해 나가실 것입니다. 또한 아울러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5절의 말씀 보니까 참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거기 말씀 보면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데 좋은 것으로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소원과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만족하게 이루어 본 적이 있어요? 내가 기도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주님 내가 이것을 원합니다. 아니면 뭐 저것을 합니다. 방송에 보면 가끔씩 어떤 그런 프로그램에 보면 정말로 아주 명확하게 잘 집어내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한국에 보면 뭐 3대 선생님 계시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뭐 음식에 대해서는 백종원 선생님 계시고 또 뭐 강아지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강아지 강자를 쓰시는 강형욱 선생님 계시지 않습니까? 또 한 분 계시잖아요. 정신치료에 대해서 정신건강의학 박사, 특별히 이게 아동 정신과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인기가 있으신 오은영 선생님.
이 세 분이 대한민국의 3대 선생님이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저도 가끔씩 이분들이 출연하는 방송을 즐겨서 봅니다. 근데 오은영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욕구불만을 표출하는 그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손가락을 이렇게 깨무는 그런 것도 있고 물어뜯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종이를 그냥 잘게 잘게 찢어가지고 가루를 만들기도 하고. 근데 이러한 모습들이 사실은 다 욕구불만이 있다는 거예요. 뭔가 나에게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것이 점점 쌓이다 보니까 이것이 밖으로 표출이 되고, 표출되다 보니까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피해를 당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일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던 그런 우울증 때문에, 또 욕구불만 때문에, 특별히 북미나 이런 데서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총기 소유가 좀 자유롭다 보니까 내가 좀 불만스럽고 내가 좀 욕구불만 있으면 그냥 가서 이렇게 막 사람들을 해치는 그러한 일들이 너무나도 쉽게 그러한 소식들을 듣게 됩니다. 자기 속에 있는 그런 욕구불만이 해소가 되지 않으니까 이게 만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가 이러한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 시인 다윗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해주신다고 그랬어요. 그것도 우리가 정말로 좋은 것으로 준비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세워주시는데 우리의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세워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2022년 우리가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이 기도했던 것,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는 일들, 하나님께서 만족하게 채워주신 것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으신지요? 한번 좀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정말로 내가 만족하게 채워주셨어. 아, 내가 이 기도하는 걸 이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어. 아마 이러한 것들이 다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 교회적으로도 보면 우리가 쿠바 선교를 합니다. 그 전부터 도미니카도 선교하고 다 했지만 쿠바 선교를 10년 전부터 우리가 계속 해오고 있는데, 특별히 이제 2019년에 우리 양 집사님과 함께 쿠바를 방문을 해서 한 교회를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주 구세주 교회예요. 말콤 목사님이 계신 교회인데 그 교회를 가서 그 목사님과 대화를 하고 그 <clears throat> 교회가 건축하는 가운데 있었어요. 그래서 그 건축 현장에 가서 함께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 교회가 건축하는데 중단이 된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재정이 여의치 않기 때문에. 쿠바가 다 알지만 굉장히 가난한 나라거든요.
한 달에 30불이 없어서 참 힘들어하는, 한 달 30불이면 생활비가 되는 것인데 그렇지 못해서 그것 때문에 어렵고 힘들게 사는 그런 분들입니다. 근데 교회를 참 크고 아름답고 멋있게 건축을 하는데 그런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건축을 다 중단하고 다 완공하지 못한 그런 상태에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집사님하고 함께 가서 함께 거기서 선교하는 우리 전재도 목사님과 함께 그 현장을 방문해서 거기 그 이제 말콤 목사님과 사모님과 또 함께 일하는 그런 분들과 함께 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저도 그렇고 나중에 우리 집사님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집사님도 그렇고 기도를 하면서 그 교회를 방문을 하면서 들었던 마음이 있는데 한 가지 소원인데 그것은 뭐냐면 이 건축을 우리가 좀 마무리했으면 좋겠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저희 교회가 그 건축을 마무리할 수 있는 재정의 형편이 넉넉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마음에 품고 돌아와서 그것을 이루어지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기도를 했죠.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기도한 것이에요. 그러다가 코로나가 바로 발생이 됐죠. 22년에 코로나가 20년에 2020년에 코로나가 이제 발생이 됐죠. 발생이 돼서 뭐 예배도 중단되고 저희도 다 이제 예배 교회도 문 닫고 막 온라인으로 그냥 계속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에 2020년 연말쯤에 정부에서 연락이 왔어요. 그런 소식을 들었는데 정부에서, 캐나다 정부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교회의 재정을 빌려준다는 거예요. 빌려주면서 후원해준다는 그런 소식을 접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도 신청을 해서 정부로부터 지원금을 받았어요. 할렐루야. 귀한 것 아닌가요? 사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재정이 생긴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기도하면서 우리 집사님도 같은 생각이셨더라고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왜 주셨을까 저희들에게? 왜 주셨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건축하라고. 우리가 마음에 품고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집사님도 같은 마음이고 그래서 바로 보냈어요. 하나님께서 이것은 우리가 기도의 소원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거다는 거예요. 정부를 통해서 우리에게 지원금을 빌려주면서 후원을 해주었지만 그래서 뭐 우리가 뭐 쓰고 뭐 이런 것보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어떻게 응답해 주실까?
가장 좋은 곳으로 어떻게 주실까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생각하시다가 우리 교회에 그렇게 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에 보냈어요. 쿠바에 보냈어요. 건축을 다 완공한 줄로 믿습니다. 아직 가보지는 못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완공 다 됐다고 얘기하는 얘기는 들었는데 아직 가보진 못했는데 아마 내년쯤에는 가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마음의 소원을 품고 기도하니까 그 교회도 돕게 되고 캐나다 내에 또 어려운 그런 교회 목사님들을 도울 수 있고 베풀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함께 허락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교회가 비록 성도님들의 수는 적고 재정적으로 넉넉하지 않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가장 많이 받은 우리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함께 베푸는 거예요. 이 은혜를 함께 나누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셨고 우리는 이 축복을 함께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축복의 통로로 우리 교회를 사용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교회가 복된 교회고 이러한 교회가 큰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것이죠. 기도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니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함께 하시고 더 복되게 채워주시는 것이죠. 만족하게 좋은 곳으로 가장 귀한 모습으로 우리를 세워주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해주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채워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소원을 채워주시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것이고 우리를 새롭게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생활과 여러분의 모든 일들을 도우시고 함께 하셔서 오늘 이 귀한 말씀과 같이 독수리와 같이 새롭게 되는 청춘의 힘으로 우리를 새롭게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들의 자녀들 가운데 차고 넘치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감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생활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많이 나타나도록 더욱더 주님 앞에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앞에 맡기고 의지하고 달려가면 하나님께서 더 풍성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곳에 속한 모든 이들, 이 교회를 출입한 그러한 모든 이들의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과 모든 계획들이 다 잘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주신다고 그랬는데 세상 어떠한 것보다 더 좋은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그것을 믿고 달려나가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늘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2022년 우리가 추수감사주일로 지내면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를 어디로 보내시든지 나를 어떤 계획으로 이끄시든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달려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정말로 좋은 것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고 한 것처럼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러한 모든 은택에 대해서 늘 감사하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